반갑습니다. GH감정평가법인의 대표이사 박상현 평가사입니다. 지난 몇 번의 영상에서 만약 강제 수용에 따른 보상 대상이 되신 경우에 나중에 이제 재결이나 소송에서 증액하면 된다는 생각보다는 처음부터 협의보상 평가를 제대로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은 협의보상 평가를 어떤 평가사, 어떤 평가법인이 수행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엄청난 결과의 차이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사례를 들어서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업무 사례는 저희 GH감정평가법인에서 소유자 추천 측으로 수행한 보상평가 건입니다. 재개발 구역 내에서 현금 청산을 당하시는 분들을 위한 평가였는데, 이 현금 청산이란 것은 쉽게 말해서 일반적인 보상, 즉 도로가 난다던가 산업단지를 만든다, 택지지구를 만든다, 산업단지를 조성한다, 그러니까 이런 등등을 위한 보상평가로 치면은 협의보상이나 같은 개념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동북부 권역에 소재한 모 재개발 구역에서 2020년 4월 30일자로 일단 저희가 아닌 타 평가법인에서 1차 현금청산 평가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1차 평가에서 누락되신 분들을 중심으로 2021년 8월 25일자로 2차 현금청산 평가 물량에 대한 공고가 났었습니다. 2차 평가 대상자분들께서는 1년 전에 1차 현금청산 대상자분들이 책정받은 그 보상금 수준을 대략 알고 계셨겠죠. 그거보다는 더 현실화된 보상금을 책정해 줄 수 있는 평가법인을 수소문하셨고, 저희 GH감정평가법인과 컨택이 되셔서 결국은 저희를 2차 현금청산 평가를 담당할 평가법인으로 선정을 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를 보면은 2차 평가 대상자들께서는 평균적으로 종전자산 평가 대비 약 20% 내외 수준의 준수한 상승률을 체감하실 수 있었고, 이게 1차 평가 대비해서 얼마나 높은 수준인지, 그 현실적인 보상금이 상대적으로 더 책정이 되었는지 알아보려면은 바로 그 양 옆에 있는 1차 평가와 2차 평가 서로 딱 붙어 있는 그 두 필지를 바로 비교해 보시면은 바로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은 노란색 테두리 필지가 이번에 저희 평가법인에서 2차 평가를 담당한 토지고, 저희는 제곱미터당 703만 원, 이거는 세계법인 평균 가격 기준입니다.
이렇게 703만 원을 책정해 드렸고, 같은 도로 노선에 닿은 바로 옆에 있는 빨간색 테두리 토지가 1차 작년에 한 1차 현금청산 대상 필지였는데 1차 평가 당시에 세계법인 평균에서 608만 원, 제곱미터당 608만 원 정도가 책정이 됐었습니다. 평가 시점은 불과 1년 4개월 정도 차이밖에 안 났고, 같은 노선에 있는 바로 옆 땅인데 격차율은 저희가 한 것과 1차에 한 것들이 그 두 필지가 무려 16%에 가깝게 차이가 났습니다. 16%면은 총액으로 따지면은 여기가 토지 건물을 합쳐가지고 통상적으로 20억, 30억 정도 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3, 4억 정도 차이가 최소한 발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의 많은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옆 1차 평가에서 방금 말씀드린 608만 원을 책정받은 토지가 이번에 이의 신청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수용재결 평가를 또 했는데, 수용재결을 담당한 두 개 평가법인의 평가 결과 평균 제곱미터당 686만 원이 책정됐습니다. 예, 동일한 조건, 거의 유사한 조건의 바로 옆 필지가 저희가 이번에 평가한 필지가 2차 평가까지 진행했을 때의 그 옆 필지 금액보다 더 높았다는 것. 이것은 굉장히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희 GH 감정평가법인에서 실제 얼마 전 수행한 사례를 예를 들어서 협의평가를 담당하는 평가업자에 따라서 엄청난 결과의 차이가 날 수도 있음을 실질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어차피 비교 사례로 예를 들어드린 옆필지 같은 경우에도 뭐 이의 신청을 계속 앞으로 지속하시겠죠. 수용재결 이후에 뭐 이의재결 소송까지 가면은 정상적인 원래의 가치를 찾아서 올라는 갈 겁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뭐 소송 비용이나 스트레스를 감안한다면은 첫 단계에서 첫 단추, 즉 현금청산평가 내지는 협의평가 첫 단계에서 첫 단추를 잘 꿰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훨씬 더 지혜로운 선택이 아닌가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상 감정평가사 겸 행정사 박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